우크라이나의 북동부에 위치한 조그만 마을인 네스키 주민들은 저녁만 되면 일찍 집에 들어가거나 여러 명이서 다녀야만 했습니다. 인근에 우크라이나의 수도가 있었지만 그 대도시와는 너무 대조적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부쩍 늘어난 살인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살인사건이라고는 하지만 소문에 의하면 일반적인 살인사건의 수준이 아닌 시신을 해부한 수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살인범은 밤에 홀로 나타나 사람을 닥치는 대로 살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살해할 대상을 정하고 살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대상이 누가 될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외진 밤거리를 맴돌다 경고 없이 피해자에게 달려들어 피와 비참한 흔적을 남기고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런 소문을 듣게 된 주민들은 하루하루를 공포 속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주민들은 아이들이 등교하거나 하교할 때면 꼭 따라다녀야 했고 철제 창문틀로 외부로부터의 진입을 막기 위해 시설물을 설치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쫓아보려 했지만 현장에서는 단 하나의 흔적도 목격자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밤의 청소부, 어둠의 지배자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살인사건이 발견된 것은 1989년 12월 눈보라가 쏟아지는 겨울 시작되었습니다. 검은색 장갑을 손목 끝까지 잡아당긴 아나톨리는 얼마 전 눈여겨보았던 고비치에 있는 조용한 집 담벼락을 넘었습니다. 그 집에는 성인 2명과 8명의 어린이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는 조심스럽게 부모님이 잠들어 있는 침실로 들어가 침대에 누워있는 부모의 머리를 향해 총을 쏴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잠들어 있는 방으로 들어가 2명의 딸을 목졸라 살해해버렸습니다. 어린 딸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깨어있다 치더라도 반항 한번 해보지 못하고 살해되었을 것입니다. 살인범 아나톨리는 건장한 남성도 상대하기 힘든 건장한 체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4명을 살해한 아나톨리는 집안에 숨어있는 살아있을 만한 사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숨죽여 숨어있던 조카 4명을 찾아내 목을 졸라 살해해버렸습니다. 집안에 있던 모든 가족을 살해한 아나톨리는 안심하며 집안에 있는 모든 금품을 빼앗아 도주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도주할 때 조용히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 집에 불을 질렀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고 완벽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고 혹시 모를 목격자가 살아남을 수 없게 했습니다.
아나톨리는 누구이며 왜 이런 범행을 수치심 없이 저지를 수 있었을까? 유리 오노프리엔코, 그는 아나톨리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유리는 아나톨리의 아버지인데 그는 세계 2차 대전에 참전해 동부전선 방어 수행 업무를 훌륭히 해냈다는 용맹함을 인정받아 정부로부터 훈장을 받은 아주 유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나고 불안과 공포에 휩싸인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 유리는 노력했습니다. 아이도 부인도 모두 자신에게 의지하고 있는 모습이 부담되어 항상 살아갈 자신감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가 돈벌이를 위해 쉴 새 없이 일하던 어느 날 어머니가 신부전증으로 사망하면서 아나톨리의 나이 4살 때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버림받아 몰린 오브라스트 마을에 있는 고아원에 넘겨져 비참하고 아주 추운 겨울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고아원에서는 나이 많은 형들이 매일 구타했고 심지어는 그를 물에 빠져 익사시키려고 일부러 물에 빠치는 충격적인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고아원에는 넘쳐나는 아이들로 항상 싸움과 고성이 오갔고 고통스러워하는 손자의 모습을 볼 수 없었던 그의 할아버지는 학교라도 다니게 해야겠다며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할아버지의 생활도 힘들어지면서 고아원으로 돌아갈 수도 직장을 구하기도 힘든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언제 어느 곳으로 버림받을지 모르며 불안에 떨고 있던 아나톨리는 본인에게 13살 많은 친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본인에게 숨기면서까지 큰 아들과 같이 생활하는 자신을 버린 행위에 대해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똑같은 자식인데 형은 학교까지 보내면서 키우고 있고 본인을 고아원에 버렸다는 사실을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차라리 형을 고아원에 버리고 본인을 선택했다면 삐뚤어진 그의 마음을 잡아줄 수 있었을지 몰랐습니다. 아나톨리는 이때부터 모든 사람들을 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특히 가족과 행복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세상에서 지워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살인이 시작되었고 두 번째 살인을 계획하고 있던 그는 완벽한 범죄를 꿈꾸었습니다. 영원히 잡히지 않고 이 세상의 모든 가족들을 살해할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아나톨리의 치밀한 계획은 흔적을 남기지 않고 목격자를 살려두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불에 타버린 집에서 시신 8구를 발견하면서 분명 원한관계에 의한 살인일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동원된 수사병력만 해도 수백 명에 달했습니다. 군인과 경찰이 동원되어 그가 도주했을 산과 강변을 수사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사건 조사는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흐지부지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나톨리는 18세의 나이에 생계를 해결하기 위해 군에 입대했습니다. 그곳에서 무기를 접하게 된 아나톨리는 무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밀수와 도둑질을 아무 죄의식 없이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배를 타면서 돈을 조금 모아둔 그는 결혼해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군인 신분으로서 밀수 행위는 얼마 못 가 발각되고 말았고 군에서 쫓겨난 그는 부인과 이혼하며 아이 양육권도 포기해야 했습니다. 배만 타던 그가 일반적인 직장을 구해 적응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꿈꿔왔던 강도 생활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으며 체육관 친구인 세르게이를 설득해 파트너가 되어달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최대한 노출이 적고 의심받지 않을 도시 외곽의 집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잠든 새벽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가족 8명을 살해한 사건이 순조롭게 마무리되자 그들은 1989년 또 다른 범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을 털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차를 털려던 그들은 차 속에서 잠자고 있던 5가족을 살해한 후 모두 불태워버렸습니다. 그 후로 5년 뒤 1995년 12월 24일 우크라이나 중부 마르니아 마을에 있는 대학 강사 자이첸코 집에 침입해 가족 4명을 산탄총으로 쏴 살해해버렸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난 1996년 1월 2일 그는 도둑질할 집에 침입해 조심스럽게 거실과 안방에 있던 금품을 모두 가지고 나오려 했으나 안방에서 사람이 깨어나는 바람에 남편을 살해했는데 살려달라며 목숨을 구걸하는 아내의 손가락에 끼워져 있던 결혼반지를 끄집어내기 위해 그녀의 손가락을 잘라버렸습니다. 집을 털고 가족 4명을 살해한 후 불지른 뒤 순조롭게 현장을 마무리하며 나왔습니다. 그런데 도주하려던 그때 행인과 마주친 그들은 경찰에 진술할 행인을 생각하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아나톨리는 본인 모습을 본 행인을 살려둘 수 없었습니다. 그는 도망치는 행인을 쫓아가 산탄총을 쏴 살해했습니다. 이것이 아나톨리가 목격자를 살해한 첫 번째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살인을 해도 잡히지 않았던 그는 더욱 자신감이 생겨 고속도로에서 차를 정차시킨 후 운전자를 총살시켜 금품을 빼앗는가 하면 1996년 1월 17일 곤드젤라라는 56세 노동자 집에 침입해 가족 5명을 살해하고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는 2주 뒤인 1월 30일 미루시나와 그녀의 두 아들 그리고 자그라나치라는 32세 손님을 모두 총을 쏴 살해했습니다. 아나톨리의 살인 방법은 시간이 지날수록 학습화되고 진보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1996년 2월 19일부터 무작정 사람을 죽이지 않고 즐기면서 살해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아나톨리는 침대에서 잠자고 있는 듀브락 부부를 깨워 돈을 달라고 했으나 돈이 있는 곳을 말하지 않자 아버지를 총으로 쏴 살해한 후 어머니에게 돈이 있는 곳이 어디냐며 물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말을 하지 않자 그는 딸이 보는 앞에서 도끼로 어머니를 살해한 후 딸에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다며 돈이 있는 곳을 말하라고 지시했으나 딸도 말을 하지 않자 그녀도 살해했습니다. 그는 진화된 수법으로 1996년 2월 27일 보드나라크 부부를 총으로 살해한 후 7살과 8살짜리 딸들을 도끼로 살해했습니다. 현장을 불태우며 나오던 그는 마주친 행인 트라크스를 총으로 쏴 살해한 후 도주했습니다. 1996년 3월 22일 그는 단순히 차량을 털어 금품만 가져가려 했으나 주차되어 있는 차에서 다량의 금품이 나오자 옆에 있는 집을 보고 담을 넘었습니다. 그들은 처음 집에 진입하자마자 마주친 아버지를 총을 쏴버렸고 놀라서 도망쳐 주방 탁자 아래 숨어있던 부인을 끄집어내 도끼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자 곧바로 작은 방으로 달려가 딸을 발견하고 그녀를 찔러 살해했는데 아버지의 신음소리가 들리자 아직 살아있는 것을 확인한 아나톨리는 아버지에게 달려가 칼로 아버지의 목을 자르고 금품을 챙긴 후 집에 불을 질러 도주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워낙 잔인하고 특이한 방식으로 살인을 저지른 살인범을 지속해서 보도했고 시민들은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경찰은 이전 전과가 있거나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는 남성이 있으면 이유를 막론하고 검거해 구치소에 가두었는데 검거되어 있던 사람 중에는 아나톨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나톨리는 알리바이를 제시하며 풀려날 수 있었고 구치소에 있던 한 남성이 같은 시간대에 알리바이를 입증하지 못해 범인으로 몰려갔습니다. 얼마 후 경찰은 알리바이를 대지 못했던 남성이 범인이라며 구속을 했는데 그렇게 사건을 마무리하려 했습니다. 1996년 4월 14일 그는 경찰의 수사망이 좁혀오는 것을 두려워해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던 곳을 떠나 사촌인 피오타의 집에 숨어 지내기로 했습니다. 피오타는 어쩔 수 없이 그에게 방 한 칸을 내주며 조용히 지낼 것을 요청했으나 아나톨리가 잠시 외출한 사이 그의 방을 뒤져보던 피오타는 서랍에 숨겨두었던 여러 정의 권총을 발견했습니다. 너무 무서웠던 피오타는 아나톨리가 돌아오자 집에서 나가줄 것을 요청했고 오갈 곳이 없었던 아나톨리는 권총으로 피오타를 위협하며 한 번만 더 나가라는 소리를 하면 살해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얼마 후 살해 위협을 느낀 사촌 피오타는 경찰의 수배범과 같은 사람이 집에 있다며 신고했고 경찰은 아나톨리의 집을 방문해 그의 집을 수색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그곳에는 살해되었던 피해자의 집에서 분실된 라디오며 소장품들과 귀금속이 진열되어 있었고 흉기로 사용한 듯한 무기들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을 포위해 그를 검거하려 했습니다. 경찰이 초인종을 누르고 집안에 들어서자 신분증을 요청한 경찰의 요청에 그는 옷장 서랍에 있는 권총을 꺼내기 위해 달려갔고 이를 눈치챈 경찰은 재빨리 달려들어 아나톨리를 검거했습니다. 검거된 아나톨리는 경찰의 물음에 답을 하지 않으며 서장이나 팀장이 나와서 직접 정중하게 물어보라며 수사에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어쩔 수 없이 팀장을 데려와 그를 신문하게 했고 아나톨리는 본인의 불우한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인생 일대기를 털어놓으며 이렇게 범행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던 환경을 정당화했습니다. 1989년 사건이 본인이 벌인 첫 번째 살인사건이었으며 체육관 동기와 범행을 같이 시작했다는 것도 증언해 주었습니다.
검찰은 무려 99건에 달하는 서류를 준비해 두었으며 400명의 증인을 출석시키기 위해 막대한 예산을 확보해야만 했습니다. 예산을 확장하지 못한 법원은 재판을 연기하며 4월에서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1999년 검사는 100여 건의 증거를 제시하며 자신의 살인 행위를 인정한 아나톨리에게 사형 선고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아나톨리의 변호사는 그는 현재 정신질환을 앓고 있으며 이를 증명해야 하니 정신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후에 선고한 것이 바람직하다고 변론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변호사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고 4개월간의 재판이 이어지면서 아나톨리의 재판 결과는 예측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아나톨리는 법정에서 이상한 소리를 짓거리기 시작했는데, 나는 살인 혐의로 세계 기록을 세우고 싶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모든 혐의를 인정한 아나톨리는 사형을 선고받고 수감이 되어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가 2000년에 사형제도를 폐지하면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13년 8월 27일 지토미르에 있는 감옥에서 당시 나이 57세 수감 중 심부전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아나톨리는 1989년부터 1995년까지 6년간 52명의 무고한 사람을 살해했으며 모든 가정을 파괴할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검거되면서 모든 그의 살인 행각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